중년에서 이 소통 공감력의 문제, 만족 지연 능력의 결핍, 갈등 해결 능력 부족으로 이 대인관계 문제를 계속 보이시는 분들은 꼭 성인 ADHD를 생각해야 합니다. 복잡한 심리적 문제가 아닌 이 뇌의 기질적 문제라고 할 수 있는 ADHD는 치료 전과 후가 너무 다르기에 이런 문제를 가진 가족이 있다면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인드 닥터.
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여러분, 45세 여성이 이 남편과 소통이 안 돼요. 결혼생활 내내 답답하고 이젠 우울증까지 왔다며 내원했습니다. 대개 소통 불능의 남자 모습인 고집센 가부장적인 남성일까요? 우선 그 모습을 보면 아내의 말이 길어지면 끊어버리거나 안 되면 귀를 닫아버린다고 합니다. 또 아내로서 이 짝지에게 말을 제대로 못한다는 것은 결혼 생활에 심각한 문제이니 이 부분은 이미 위기가 계속되어 왔던 것이죠. 그래서 물어보면 한번 설명해버리고 또 자세히 물어보면 부연 설명을 피하고 짜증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공감 능력이 너무 떨어집니다. 아내와 아이들이 밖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속상해서 하소연하면 마치 차단막이 있는 것처럼 감정 전달이 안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미루지 못하고 바로 해버립니다. 대개는 살펴보지 않고 좀 충동적인 것이어서 뒷수습은 아내가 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들었을 때 떠오른 것은 그냥 초등의 모습이었습니다. 가족의 말을 끊고 귀담아 듣지 않는 것은 인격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뇌의 기질적인 문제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고개를 갸우뚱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요, 사실 말귀가 어두운 것입니다. 아내의 말이 길어지면 그 핵심을 짚지 못하고 부적절한 대답을 결혼 초에 하다가 면박을 당하고는 계속 이렇게 회피해 온 것입니다. 공감 능력은 이 상황 파악과 이해가 2% 부족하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싶은 거 미루지 못하고 지루한 것을 못 참는 것은 이 만족 지연 능력이 형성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 이분을 어떤 거창한 인격장애의 모습보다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ADHD로 생각합니다.
지금 다른 정신과에서 치료 중인데 이 관계의 갈등, 충동성, 공허하고 우울 불안한 증세는 여전하다고 합니다. 이분은 어릴 적부터 저 문제들이 벌써 있어 왔고 산만하였는데요. 이 공부에 소질이 없고 그냥 운동을 잘하는 활동성이 넘치는 아이로 이해가 되며 그냥 치료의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이분의 아버지가 이랬었고 지금 그의 딸이 아빠 모습 그대로라고 합니다. 성인 ADHD가 늘어나니 이 과잉 진단이 되어간다는 걱정들이 많습니다. 이 과잉 진단의 오류는 신중해야겠습니다. 대부분의 20대 청년에서 진단이 많습니다. 20대가 시험 준비 중에 스스로 진단을 걱정해서 옵니다. 그런데 ADHD인데 놓치는 경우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분처럼 3, 40, 50대 이런 중년의 나이였습니다. 중년에서 이 소통 공감력의 문제, 만족 지연 능력의 결핍, 갈등 해결 능력 부족으로 이 대인관계 문제를 계속 크게 보이시는 분들은 꼭 성인 ADHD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 문제 때문에 스스로도 답답하고 충동 조절력이 부족하니 중독에 빠지기 쉽습니다. 바로 알코올, 게임, 도박 중독 말입니다. 행위 중독은 끊기가 어려워서 참 재발이 잦은데요. ADHD 치료제는 그 원인을 조절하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이분의 사례를 통해서 성인 ADHD의 모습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선 성인의 1.5% 정도의 유병률을 가진 의존성 인격장애, 경계성 인격장애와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 인격장애 양상을 보면 특정인에 의존하면서 유순하고 순종하다가 박탈감이 느껴지면 그 사람을 증오하며 격렬한 분노를 보여 주위를 좀 두렵게 합니다. 평소에도 공허한 정서가 깔려있고 뭔가 그 속내를 알 수 없는 복잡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해 등의 자기 파괴적 행동으로 의존하는 그 사람을 좀 조정하려는 심리가 있으니 조금 어둡고 음침한 정서로서 주위 사람을 좀 두렵게 하는 면도 있습니다. 그런데 ADHD는 우선 참 단순합니다. 제가 저분을 초딩 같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복잡한 대화가 싫고 실타래처럼 꼬인 관계와 갈등을 싫어하고 피하지 누군가에게 의존하고 나를 미워하지 않나 집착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너무 분명해서 이 사람의 속내를 읽는 것이 참 쉽습니다. 산만하지만 부지런해서 정이 많은 성격이라면 가정적이고 지인들에게 잘해주기에 인기가 많을 수도 있죠. 충동성과 중독에 빠져 가산을 탕진할 수 있기에 그 옆에는 챙겨주고 잡아주는 이분의 아내 같은 가족이 있어야 합니다. 이분처럼 가족력이 분명한 이 대물림되는 뇌의 기질적 질환입니다. 저에게 오는 성인 ADHD 대부분은 그 자제들, 그중 하나 또는 전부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 ADHD 아이들도 그 부모 중 한 명은 아주 똑 닮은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족력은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부모와 아이의 그 문제가 같이 있기 때문에 더불어 같이 치료할 때 그동안 그 가정에 있어 오던 충돌과 갈등, 이 소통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어른 아이 모두 이 메칠페니데이트 약물을 사용하면 차분해지니 이 경청하는 모습이 됩니다. 집중을 할 수가 있고 충동이 줄어드니 이 지루하고 회피하던 그런 모습에서 실행력이 아주 늘어납니다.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며 이 가족과 주변의 지인들이 놀람을 느끼게 되죠. 본인도 이제 아내와 가족 또 동료와 친구의 말이 귀에 쏙 들어오니 실수하지 않고 또 대화가 잘 되니 화를 내지 않게 되고 문제를 피하지도 않게 된다고 좋아합니다. 복잡한 심리적 문제가 아닌 이 뇌의 기질적 문제라고 할 수 있는 ADHD는 치료 전과 후가 너무 다르기에 이런 문제를 가진 가족이 있다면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질과 실행력과 성취가 좋아지며 무엇보다 이 가족관계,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면서 그 소통에 기적이 일어나기에 그 어떤 질환보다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ADHD라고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지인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마인드닥터는 마음의 치유와 평온함을 돕습니다.